텔리 어디 가니? 미스터리브 캠핑이요. 음, 차비는 어디 가니? 누나랑 같이 미스터리브 캠핑이야. <laughs> 음, 누나 같이 가면 안 돼? 나도 가고 싶단 말이야. 난 미스터리브가 아니잖아. 그럼 나도 미스터리브 할래. 그럼 간단한 면접을 볼까? 몇 학년 몇 반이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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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. 자격미달로 탈락! 그럼 이만! 필리, 오늘은 어디 가니? 미스터리 브 캠핑이요! 뭐? 캠핑? 안돼, 누나! 오늘 비올 거란 말이야! 저것 봐! 제비들이 낮게 날고 있잖아! 곧 비가 올 거라고! 그럴리가! 음, 음? 그럼 이만! 누나, 뭐 하는 거야? 미스터리 브 캠핑! 개미들이 이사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거 봐 비가 내리기 전에 식량을 안전한 곳으로 옮기기 위해 이사를 한다고 날 미스터리 부에 끼워주면 날씨 좋은 날을 알려줄게 설마 오늘도 비가 오겠어 응. 그럼 이만 어? 어? <laughs> 정말이야 오늘은 날씨가 좋을 거라고. 일기예보엔 비 온다던데 제비가 하늘 높이 날고 있고 개미가 이사를 가지 않고 있어 오늘은 절대 비가 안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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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이야 제비야 멋진 연기력이었어 개미 너도 몰래 이사느라 고생했어. 巧克